그 방, 음악 방송 일 위를 하고 나면 그 방송국에 오신 팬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앵콜 무대를 해요. 근데 제가 그 앵콜 무대에서 그 이힝 파트를 제가 오늘 했었거든요. 근데 아쉽게 방송에 나가진 않았습니다. 아, 못 봤으니까 지금 해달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 왜 뭐 뭐, 뭐, 해달라 그래? 아, 안 돼, 안 돼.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쇼핑하시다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위너입니다. 위너. 혹시 모르실까봐. 위너, 위너. 안녕하세요.
이거 효과.
네, 저에게 약간 새로운 이천십구 년의 다짐과 목표가 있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는 이제 제가 조금 더, 어, 뭔가 귀여운 모습보다 조금 이제 섹시하고 성숙하고 그런 모습들을 조금 강조하고 싶다라고 혼자서 다짐을 했었는데요. 오늘 인기가요 엠씨를 하면서 작가님들이 그것을 다 무너뜨리셨어요. 무슨 <laughs> 굉장히, 어, 귀여운 버전의 그 대본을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이천십구 년에도 그냥 귀여운 걸로 섹시 버전이요?
있잖아요, 있잖아요.
네네.
이것 좀 봐달라요.
어때요?
새해 계획을 세워봤는데요. 근데 적을 게 쓸 게 없더라고요.
아이고.
그럼 저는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듣다 보니까 이거 완전 기승전 인가 아닌가요? 결론은 인기가요를 보면 된다. 이거네요.
만약에 섹시 버전을 준비해 주셨다면 어떻게 좀 소화를
아, 그러면 뭐 기가 막히게 찰떡같이 소화했죠. 섹시 버전.
섹- 섹시 버전의 eating도 가능할까요, 그러면?
어떤 거요?
Eating을 섹시 버전으로도 가능하실까요?
어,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준비 다 했죠.
좋아요. 지금 점점 브릿지 파트가 다가오고 있죠.
There is none like you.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millions, millions.
앞으로 나가세요.
섹시했어요. 내가 말해줄게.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